수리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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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수리 수리수리 독수리 보고입니다. 여러분, 오늘 날씨가 개더워요. 햇빛이 쨍쨍. 오늘 두산베어스와의 5차전 경기. 오늘도 대환장 플레이를 보여줄 것인가? 오늘도 행복 수비를 보여줄 것인가? 오늘도 볼질 플레이를 보여줄 것인가? 아니면 기대와는 다르게, 예상과는 다르게 우리가 승리의 요정이 될 수 있을 것인가? 직관을 왔는데 걱정이 먼저 앞서는 이 한화 이글스의 경기력, 7연패까지 가지 않는 6연패에서, 네, 6연패입니다. 6연패에서 제발 끊어주시길, 제발 우리 선수들에게, 우리 팀원들에게, 우리 코칭 스태프들에게 간절히 간절히 간곡히 부탁을 드립니다. 제발. 자, 무슨 행사도 하나 봐요. 김태균이 오늘 오나 봐. 뭐 김태균을 이겨라 뭐 어쩌고 저쩌고. 네, 타석 챌린지 뭐 김태균이 오늘 오나 보네. 저 김태균이 왔어요. 김태균. 이런 건 좋은데 말이야. 경기를 이기면 참 좋을 텐데. 자, 시즌권 입장자는 주말에는 30분 전에 들어올 수 있습니다. 주중에도 그랬으면 좋겠어요. 30분 일찍 왔더니 아무도 없어서 참 좋네요. 좋아, 오늘도 한 장 뽑아보겠습니다. 한 장 뽑아보겠습니다. 누가 걸릴 것인가? 오늘은 한 장. 카드 결제 과연 누굴까요? 과연 누굴까요? 김서연. 김서연이네. 서연아, 제발 잘해서 빨리 올라와라. 자, 지금까지 4번 뽑았는데 4명, 4번 다 다른 인원이 뽑혔어요. 네, 만약 똑같은 카드가 나온다고 하면은 그거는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나눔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라인업이 떴습니다. 최인호, 황영묵, 페라자, 노시환, 채은성, 안치홍, 임종찬, 이재원, 정은원. 투수에는 산체스. 정은원이 올라오긴 올라왔는데 별 활약이 없는 게 너무 아쉽다. 어린 팬에게 열심히 사인을 해주는 정은원 선수. 네.
현원이가 사인을 잘해주네. 자, 산체스가 6회까지만 좀 제발 버텨줬으면, 제발 6회까지만 3실점 이내로 버텨줘라.
솔뱅크 KBO 리그 두산베어스와 5차전 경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경기 승리를 이끌어갈 선발 투수 리카르도 산체스 선수입니다. 한화 이글스 승리를 원한다면 힘찬 박수와 함성을 부탁드립니다. 한화 이글스의 공격 1번 타자 좌익수 최인호. 1번 타자 유격수.
7번 타자 중견수
시원하 임마, 그만 네가 칠 때가 됐어. 시원아, 홈런! 만루 홈런! 어쨌든 2점 먹었어.
비록 3루에서 그래도 이근종 회장님, 우리 선수에게 다시 한번 힘찬 박수!
좋아. 2점 먹었어. 2점 먹었어. 6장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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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기가 찾아왔다. 또 위기가. 아쉽다, 아쉽다. 어려웠어.
1번 타자 진정수.
아, 이거 저런 저런. 만루가 돼버립니다. 만루가. 위기가 또 찾아왔네. 만루의 양의지야. 불안하다, 불안해.
양의지.
아, 결국에는 양의지한테 끌려갑니다. 아, 2루타 쳐맞았네. 아, 결국에는 보크가 이렇게 또, 아, 불필요한 보크 또 이렇게 또 결론이 나는구나. 아, 스스로 위기를 자초하는구나.
3번 타자 우익수 요나단 페라자.
들어왔다. 들어왔어. 매회 저렇게 실점을 하면 어떻게 저거. 바꿔라 이제. 바꿔라. 안 되겠다 이제. 바꾸는 게 맞아. 너무 많이 묻어맞았어. 자, 너가 있어 행복하다. 너가 있어 행복하다. 아. <laughs> 한화이글스가 아끼고 아꼈던 주연상, 묵혀놨던 주연상이 드디어 드디어 나올 기회가 생겼네. 아, 요! 이길 수 있겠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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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일루만 잡자 그래. 잘했어, 잘했어. 무리하지 않게. 잘했어요. 잘했어요.
4번 타자 좌익수. 한화 이글스 승리! 팬 여러분께 인사를 드립니다. 축하의 박수와 함성을 부탁드립니다.
항상 최선을 다하는 한화이글스의 한화이 되겠습니다. 인사드릴게요. 차렷! 팬 여러분께 인사! 수고하셨습니다. 자,
박수 부탁드립니다.
항상 강조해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팀의 승리에 기여하는 그런 선수가 되겠습니다.
이겼어요. 정말 오랜만에, 정말 오랜만에 승리가 되었습니다.
오늘 한화이글스가 이기면서 우리 한화이글스의 6연패뿐만 아니라 우리 수리수리 독수리 부부의 직관 6연패였어. 지난 5연패인 줄 알았더니 6연패였어. 그래서 한화이글스 6연패와 우리 수리수리 독수리 부부의 직관 6연패도 같이 끝이 났습니다. 아, 이거 정말 얼마 만에 맛보는 그 승리의 기쁨이냐. 와, 네, 진짜.
근데 오늘 진짜 잘했어요.
잘했어. 오늘 정말 나의 사랑, 나의 선수 황영묵. 아, 나 황영묵이한테 너무 감동받아서 인터뷰도 너무 잘하고 진지해. 정말 야구를 진지하게 하는 친구입니다, 진짜. 그러면서 또 우리의 페라자가 어제에 이어서 또 투런포를 또 때려주면서 오늘 정말 기분 좋게 깔끔하게 시원하게 경기를 재미나게 봤다. 아, 정말 너무 오랜만에 느껴보는 승리의 기쁨이라 정말 기분이 무지하게 좋구만. 네. 이게 빨리 분위기, 빨리 올라갔으면 좋겠어. 분위기 전환을 빨리 해서 다시 그 초반 흐름을 우리 한화이글스가 다시 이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네네네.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 좋은 기분을 가지고 저희는 다음 직관에서 여러분들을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직관, 다음 라이브에서 여러분 다시 만나요. 오늘 너무 황영묵 오늘 너무 감동이야. 인터뷰도 너무 잘하고 정말 야구에 대해 진심이 느껴지는 선수야 정말. 자, 여러분 다음 직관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수리수리 수리수리 너무 기분 좋게 간다. 너무 오랜만이야 진짜 이런 기분.